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화면에 표시된 위치에 홍천강을 내려다보는 홍천강 조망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우선은 아주 급매가로, 급매매 가격으로 정말 좋은 가격으로 오늘 소개를 해 드릴 거고요. 주변을 이렇게 보시면은 펜션도 있고 또 옆에 카라반 여기 캠핑장도 있고요. 전원주택들도 띄엄띄엄 보입니다. 가운데쯤에 이렇게 소나무가 쭉 심겨져 있는 평평한 토지가 되겠고요. 앞쪽에 집이 세 채 정도 있는데 여기 다 단층 정도 높이라서 뭐 조망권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아주 좋은 가격으로 오늘 소개해 드릴 겁니다. 화면 보시면은 토지 전체 면적을 대략적으로 표시했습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1100제곱미터 333평 되겠습니다. 전체 면적은 300평 조금 넘는 면적이고요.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에 현재 임야로 되어 있고 기반시설을 다 해 놓았습니다. 택지로 조성을 해 놓은 토지라고 보시면 되고요.